안녕하세요. 10월 12일부터 18일까지 6박 7일 일정으로 이스라엘을 일주하는 열린다성경 스터디 투어를 진행합니다. 열린다성경 스터디 투어는 단순한 성지순례가 아닙니다. 매일 아침 1시간 반씩 성경과 그리고 인문학을 주제로 공부한 후 현장을 답사하는 기독교 인문학 여행입니다. 로뎀나무 아래에서, 갈멜산 언덕에서, 그리고 갈릴리 호수에서 성령의 임재를 경험하고 싶은 분들을 이번 스터디 투어에 초대합니다. 자세한 일정과 참가자들의 리얼 후기 등은 영상 하단에 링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세계사 and 교회사, 세계사와 함께 푸는 스토리텔링 교회사 시간입니다. 저희가 테오도시우스와 기독교 국교화라는 주제로 계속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서로마 제국이 결국 최종적으로 멸망하게 되는 스토리를 이야기했죠. 자, 오늘은 이제 그 멸망으로 치닫는 상황에서도 계속 그 와중에도 신학 논쟁을 하는 동방교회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자, 로마 제국의 간략한 역사 도표입니다. 주전 753년 로물루스에 의해서 창건된 로마, 바로 476년 로물루스 아우구스투스를 마지막 황제로 해서 멸망을 한다. 이걸 지난번에 살펴봤죠. 이쪽 로마는 바로 서로마이고요. 동로마는 그 이후에 비잔틴 제국이란 이름으로 1000년 이상 더 지속이 되죠. 1453년. 저희가 살펴보려는 시간이 마지막 시대 이때에 바로 펼쳐진 또 다른 신학 논쟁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콘스탄티노플 종교회의가 열린 381년에서 자, 이게 최종적으로 다시 정리가 되는 칼케돈 종교회의 451년까지. 451년이면 어떻습니까? 476년 이때 서로마 제국이 멸망하니까 제국이 멸망하는 그런 상황에서도 동쪽 로마는 어떻습니까? 바로 신학 논쟁으로 날이 새는 줄도 모르고 있었다는 거죠. 자, 또 다른 불씨, 자, 신학적 불일치를 낳을 수 있는 또 다른 불씨가 내포되고 있었다는 거예요. 저희가 콘스탄티노플 종교회의 381년에 있었던 이 회의, 흔히 삼위일체 논쟁이라고 하는데, 자, 그때의 주제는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 이분이 하나님과 본질적으로 같은 분인가 아니면 비스무리한 분인가, 소위 말해서 동일 본질이냐 유사 본질이냐, 쉽게 얘기하면은 예수님이 하나님이냐 아니면은 하나님이 만드신 최초의 피조물이냐, 이렇게까지도 이야기할 수 있는데, 이걸 이제 동일 본질 또 유사 본질, 또 라틴어로 호모우시오스, 호모이우시오스. 예, 결국 이제 I가 하나 들어간 이제 그 차이인데, 자, 오랜 격론 끝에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일 본질인 분이다. 이렇게 하면서 삼위일체 논쟁이 잘 마무리된 게 콘스탄티노플 종교회의였다. 자, 이것은 바로 325년에 있었던 니케아 공의회, 그때 니케아 신경 삼위일체로 정리된 이후, 그 이후에 이제 아리우스파, 그게 이제 계속 있다가 결국 60년 지나서 381년에 정리가 된 것이다. 하지만 콘스탄티노플 종교회의 이후에는 어떻습니까? 자, 예수 그리스도가 오케이, 하나님과 같은 분이다. 신성을 지니신 분이다. 그렇다고 하면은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 그 신성과 인성이 어떤 식으로 연합되어 있는가? 이해하셨습니까? 그러니까 물과 기름이 어떻습니까? 물과 기름이 하나를 합쳐질 수 있나요? 그렇지 않죠. 마치 그것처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신성과 인성이 어떻게 조화될 수 있는가? 반반, 신성 반, 인성 반이냐? 아니, 신성 100%, 인성 100%냐? 그럼 어떤 식으로 연합되어 있는가? 그래서 이때의 논쟁을, 자, 381년 콘스탄티노플 회의부터 바로 451년 정리되는 칼케돈 회의까지 이때 벌인 논쟁을 그래서 기독론 논쟁이라고 하죠. 콘스탄티노플 종교 이전은 삼위일체 논쟁이라고 하고요. 기독론 논쟁. 결국 70년 동안 이 신학 논쟁이 지속되면서 멸망으로 치닫는 최후의 5세기에도 끝없는 신학 논쟁으로 얼마 남지 않은 에너지를 소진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자, 이 신학 논쟁은 역시 동로마 제국이 관할하는 이 헬라어권의 동방교회가 그 무대가 됩니다. 우리 살펴봤지만 서로마는 어때요? 수도 로마가 두 번이나 겁탈당하는 상황에서 한 번은 서고트족, 또 한 번은 반달족에게 털리는 상황에서 배부르게 신학 논쟁하고 그럴 수 있는 상황이 결코 아니었다는 겁니다. 지금 살펴보는 이것은 전적으로 동방교회를 무대로 펼쳐지는 것인데, 자, 이 시기의 논쟁은 평상시부터 경쟁과 갈등 관계를 빚어오던, 한번 언급했죠? 바로 안디옥 학파 그리고 알렉산드리아 학파 간의 관계를 파국으로 몰고 간다는 겁니다. 자, 바로 제국, 바로 서쪽 로마 호노리우스가 통치한 서쪽 로마, 여기 지금 우리가 살펴보는 것은 동로마 여기였다. 동로마. 여기서는 바로 이 안디옥을 중심으로 안디옥 교회, 안디옥 학파와 알렉산드리아를 중심으로 알렉산드리아 학파. 이게 이제 그 이전으로 따지고 보면은 이 지역을 중심으로 했던 셀루코스 왕조 알렉산더 등장 이후 이 지역을 중심으로 했던 프톨레미 왕조 간에 6번, 7번 싸우거든요. 정치적으로, 군사적으로. 그게 이제 신학적으로도 이제 그 갈등이 계속 여전히 남아있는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갈등의 두 축은 바로 이미 언급한 대로 알렉산드리아와 안디옥이다. 자, 안디옥 학파는요, 이 문제에 있어서, 기독론 논쟁에 있어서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의 인성, 그분은 바로 완전한 인간이었다. 비스무리한 인간이 아니다. 완전한 인간이었다. 이걸 강조합니다. 인성을 강조합니다. 반면 알렉산드리아 학파는 신성, 완전한 하나님이다. 이 신성을 더 강조하는 거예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그럼 안디옥 학파는 왜 그런가? 이 지역에서, 바로 시리아 지역에서 예수님이 육신을 입고 왔지만 그게 진짜 육신이 아니고 그냥 그렇게 보이는 것, 육신을 입은 것처럼 보이는 것에 불과하다. 소위 말하는 가현설. 이 지역에서 가현설이라고 하는 이 당시 굉장히 유명한 이단인데 그것에 대한 대응, 육신의 몸을 입은 것처럼 나타난 게 아니라 진짜로 육신을 입고 오셨다. 100% 인성이다. 그러다 보니까 그 인성을 강조하다 보니까 이 가현설에 대응하기 위해서 그 인성을 강조하다 보니까 이렇게 가는 거예요. 반면 알렉산드리아 학파는 신성을 강조했는데 이 지역의 최초의 조직 신학자였던 클레멘트, 그의 제자인 오리겐 이쪽의 학풍을 이어받아서 굉장히 사변적이잖아요. 예수님을 신성의 완전하고도 분명한 계시로 이해했다는 겁니다. 자, 이후에 펼쳐지는 기독론 논쟁은 크게 네 단계로 나눠서 볼 수 있는데요. 자, 이미 이제 말씀드린 대로 초대 기독교의 5대 교구가 있었다 그랬죠. 바로 로마 이쪽으로 딱 해가지고 이쪽이 서쪽에 서로마 서쪽이고요. 이쪽이 동방교입니다. 바로 이쪽 동방에 바로 4개 교구가 있죠. 제국의 수도인 콘스탄티노플, 그리고 안디옥, 그리고 예루살렘, 그리고 알렉산드리아. 이 콘스탄티노플 교구는 그냥 제국의 수도로서 상징적인 의미가 있고요. 예루살렘 교구도 어때요? 예수님이 나시고 예수님이 이제 죽으시고 복음이 완성된 그런 것으로 상징적인 의미가 있고, 실제 신앙 논쟁의 두 흐름은 안디옥 학파와 이 알렉산드리아 학파가 가지고 있었고요. 이 서쪽 이쪽은 원래부터 사변적이지 않았고, 이 서쪽은 거기다가 야만족들이 계속 쳐들어오고 로마가 완전히 털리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한가하게 탁상공론하면서 신앙 논쟁할 수 있는 상황이 결코 아니었다는 거죠. 자, 이때 신앙 논쟁은 크게 네 단계로 정리할 수 있다. 제1단계, 자, 아폴리나리스의 신적 지성론. 여기서는 안디옥 학파의 승리입니다. 자, 논쟁의 시발점은요, 자, 니케아 정통파를 지지하던 이 라오디게아 감독인 아폴리나리스에게서 시작합니다. 자, 그는 이 아리우스파 이단을 설득할 목적으로 자신의 신학을 독특한 이론으로 이제 설명을 하는데, 그게 뭐냐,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수님은 인간과 같은 육체를 지녔지만 그분은 우리 같은 지성을 가진 분이 아니고 어떤 신적인 지성을 소유하신 분이다. 그러니까 육체는 우리랑 똑같지만 지성, 소위 말하는 이렇게 표현하면 될까요? IQ가 우리는 기껏해야 3자리잖아요. 근데 그분 IQ가 4자리다. 아니 4자리다. 5자리, 6자리. 아니 무한대죠. 그러니까 신적인 지성, 신적인 IQ를 가지신 분이다. 우리 같은 육체를 가졌지만. 그래서 이걸 이제 신적 지성론 이렇게 신학에서 얘기하는데요. 자, 이것은 이제 가만히 보니까 완전한 성육신, 그러니까 성육신의 진실성을 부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2세기에 출현했던 가현설의 일종의 연장선이라고도 볼 수 있죠. 하지만 어떤 신적인 지성 이런 거, 신성을 강조한 듯 하니까 알렉산드리아 학파는 이걸 지지합니다. 아폴리나리스의 신적 지성론, 그걸 지지하게 되죠. 하지만 완전한 인성, 아니 우리 같은 완전한 인간, 똑같은 인간이 되어야 된다. 인성을 강조하는 이 안디옥 학파는 거부하게 되죠. 갑바도기아의 교부인 나지안주스의 그레고리는 이 아폴리나리스의 이 신적 지성론 주장을 어떻게 정죄했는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간과 똑같은 지성을 소유한 것으로 믿지 않는다면 그들이야말로 일체의 지성을 상실한 자들로서 구원을 받을 가치가 없다. 왜냐하면 그가 취하시지 않은 것은 구원하시지 않기 때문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콘스탄티노플 종교회의가 381년에 열리죠. 자, 이때에 아리우스파와 함께 이 아폴리나리스의 신적 지성론 역시 함께 정죄가 되죠. 결국 이때 1라운드는 어떻습니까? 안디옥 학파의 승리가 되죠. 정죄가 됐으니까. 자, 2단계. 자, 2라운드는 이제 네스토리우스의 그리스도의 잉태론자론입니다. 여기서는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알렉산드리아 학파가 판정승을 하게 되는데, 자, 사건의 발단은 428년 이 안디옥 학파, 인성을 강조하는 안디옥 학파의 대표자인 네스토리우스가 이 콘스탄티노플 감독에 임명되면서 시작합니다. 자, 381년에 있었던 이 콘스탄티노플 종교회의는 동방에서 이 콘스탄티노플 교회의 감독이 동방교회에서 가장 우월하다. 똑같은 대주교가 아니고 이 콘스탄티노플 감독이 조금 더 우월하다고 결정합니다. 이 결정은 사실은 그냥 제국의 수도에 대한 어떤 정치적인 배려일 뿐이었어요. 하지만 당시 동방교회 주도권을 놓고 경쟁하던 이 안디옥 학파와 알렉산드리아 학파 입장에서는 이제 그렇지가 않았죠. 그러니까 이후의 경쟁은 어때요? 비록 상징적이고 정치적인 배려일 뿐이라 하더라도 이 제국의 수도인 이 콘스탄티노플 교회의 감독직에 어느 학파 사람을 앉히느냐, 이게 굉장히 초점이 됩니다. 여기에 어때요? 황궁 내에서의 또 모략, 그리고 두 학파 간의 주도권 싸움이 복잡하게 얽히면서 굉장히 음침하게 전개가 되죠. 자, 이런 상황에서 어때요? 안디옥 학파의 대표 주자인 네스토리우스가 콘스탄티노플 감독이 되면서 반대파인 알렉산드리아 학파에서는 그가 말 실수하기만을 호시탐탐 기다리고 있었다는 겁니다. 자, 그런 가운데 네스토리우스가 공격의 빌미가 되는 말을 하게 되죠. 자, 마리아, 예수님의 육신의 어머니 마리아를 어떻게 표현하는가? 하나님의 잉태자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잉태자라다, 이렇게 주장하면서 찾아오죠. 그리고 이제 네스토리우스는 이런 말을 하죠. 나는 젖먹이 어린아이를 하나님이라고 부를 수 없다. 이 말은 이제 자칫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을 부인하는 듯한 그런 혐의가 충분히 있는 그런 발언이었던 거예요. 물론 그의 말의 의도는 그런 게 아니었겠죠. 어쨌든 적들은 이 말을 꼬투리로 해가지고 이제 회의를 소집합니다. 자, 431년 에베소 회의가 열리게 되는데 당시 이 회의를 소집한 사람이 누군가? 바로 알렉산드리아 감독 키릴이었죠. 그는 네스토리우스와 또 그를 지지하는 사람들이 도착하기 전에 이미 결정을 내립니다. 네스토리우스를 이단으로 선언하고 그의 감독직을 박탈해 버리죠. 하지만 며칠 후에 네스토리우스와 그 지지자들이 회의장에 도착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별도의 회의를 열고 키릴, 알렉산드리아 감독인 키릴을 이단으로 규정하고 네스토리우스를 복직시켜 버리죠. 서로 이제 회의를 각자 연 거예요. 그리고서 어때요? 최종적인 결정을 누구에게 맡기는가? 황제, 동로마의 황제인 테오도시우스 2세에게 맡기죠. 이때 황제인 테오도시우스는 어떻게 결정하는가? 둘 다 나쁘다. 양비론, 그리고 양쪽 진영의 대표자를 모두 감옥에 투옥합니다. 그리고 두 회의 모두 무효다. 이렇게 선언해 버리죠. 433년 정부의 압력하에 가까스로 합의에 도달하긴 하는데 이때 키릴, 알렉산드리아 감독인 키릴의 결정이 유효한 것으로 결정이 나죠. 그리고 네스토리우스는 유배에 보내지죠. 결국 2차전은 알렉산드리아, 신성을 강조한 알렉산드리아 학파의 승리로 끝나게 되죠. 자, 제3라운드. 자, 디오스코루스가 주관한 에베소 강도회의다. 자, 알렉산드리아 학파가 다시 한번 KO 승하게 되는데, 자, 444년 디오스코루스라고 하는 사람이 알렉산드리아의 감독으로 등장하게 되는데, 자, 그는 극단적인 알렉산드리아 학파였다. 그리고 거기다가 음모와 책략, 곤모술수에도 완전히 선수였습니다. 449년 에베소에서 다시 회의가 열리죠. 자, 그는 이미 황제에게 많은 뇌물을 줘가지고 매수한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이 회의의 의장이 되어서 그의 의도대로 회의를 진행합니다. 결국 이 결정은 극단적인 알렉산드리아 학파의 결정이 선언되기 때문에 안디옥 학파와의 충돌이 불가피하게 되죠. 당시에 콘스탄티노플 감독이었던 플라비안이라는 사람은 집단 폭행으로 <laughs> 이제 사망하게 됩니다. 그리고 디오스코루스는 자신의 수하 장로 중에 한 사람을 이 플라비안의 뒤를 이어서 콘스탄티노플 감독에 임명하죠.
자, 이렇게 하면서 이제 이 회의에서는 극단적인 알렉산드리아 학파의 입장이 선언됩니다. 당시 로마 감독이었던 레오는 바로 이 회의를 강도들의 회의다 이렇게 비난을 한 바 있습니다. 어쨌든 뭐 강도들의 회의든 뭐든 이 3차전은 이제 알렉산드리아 학파의 완승으로 끝나게 되죠. 자, 마지막 4단계. 자, 칼케돈 종교회의. 이건 이제 무승부가 되는 겁니다. 자, 이들이 알렉산드리아 학파가 최후의 승리를 기뻐하며 샴페인을 터뜨릴 때 예기치 않은 사건이 벌어집니다. 바로 이 회의를 지지했던, 자신을 지지해줬던 황제 테오도시우스 2세 이 황제가 450년 말에서 떨어져 목이 부러지면서 사망하게 되죠. 그러면서 누나인 풀케리아가 실권을 행사하게 되는데, 그러면서 이듬해 451년에 칼케돈 회의가 열립니다. 이 회의는 그 이전의 회의를 강도들의 회의다라고 주장했던 로마 감독 레오가 주관해서 열리게 되죠. 그는 에베소 결정을 뒤집고 이미 감독직이 박탈된 디오스코로스를 이제 귀양지에서 이제 귀양지로 보내고 거기서 이제 이 디오스코로스가 이제 죽게 되고요. 근데 이 칼케돈 회의 여기서도 네스토리우스는 복직되지 못하고 이번에도 다시 이단으로 정죄가 됩니다. 나는 갓난아이를 이제 갓난아이 이렇게 표현했잖아요. 바로 갓난아이. 바로 나는 젖먹이 어린아이를 하나님이라고 부를 수 없다. 마치 신성을 부인하는 듯한 혐의가 충분한 이 발언 때문에 결국 이제 계속 칼케돈 종교회의 여기서도 이단으로 다시 또 정죄가 됩니다. 이 칼케돈 회의에서 나온 그 신경, 칼케돈 신경에서는 이 알렉산드리아 학파와 그리고 안디옥 학파의 그 양극단의 주장을 모두 배척하고 약간 비스무리하게 섞어가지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터툴리안, 과거 카르타고의 감독이었던 터툴리안이 주장한 그 한 위격 안에 두 개의 성품, 이 말을 다시 한번 강조하면서 폐막하게 되죠. 그리고 두 학파의 주장을 애매하게 섞은 신앙의 정의, 칼케돈 신경이 발표되면서 70년간 이어진 기독로 논쟁이 이제 막을 내리게 되는데, 뭐 우리가 다음에 이제 또 이후의 역사에서 살펴보겠지만 또 이거에도 만족하지 못하고 동방교회는 또 나뉘게 됩니다. 그렇죠? 신앙 논쟁으로 결국 멸망의 시간 가운데서도 결국 날이 새는 줄 모르고 신앙 논쟁으로 계속 이제 밤을 밝히게 되는 뭐 그런 상황들을 우리가 좀 이번 영상에서 살펴보았습니다.